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사십팔 회 익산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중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오 차 회의를 개의합니다. 오늘 회의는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과 이천이십삼 년도 기금 운용계획안에 대한 검토 보고를 듣고 축조 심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삼 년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공기업 하수도 사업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공기업 하수도 사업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공기업 공영개발사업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 의사일정 제오 항 이천이십삼 년도 기금운용 계획안, 이상 다섯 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과 이천이십삼 년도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하여 전문위원으로부터 검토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전문위원은 앞으로 나와서 검토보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전문위원 이양숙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과 이천이십삼 년도 기금운용계획안에 대하여 간략히 검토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먼저 이천이십삼 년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예산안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의 총 규모는 전년도 본예산보다 오 점 육 퍼센트인 팔백칠십오억 원이 증가한 일조 육천육백삼십일억 원으로 편성되었으며, 그중 일반회계는 전년도보다 칠 점 삼 퍼센트가 증가한 일조 오천삼백칠십오억 원, 특별회계는 십일 점 육 퍼센트가 감소한 천이백오십육억 원으로 편성되었고, 일반회계의 비중은 구십이 점 사 퍼센트로 전년 대비 칠 점 삼 퍼센트 증가, 특별회계는 칠 점 육 퍼센트로 전년 대비 십일 점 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세입 부분에 있어서 전년 대비 증가액 천사십억 원은 지방교부세 오백오십육억 원, 보조금 사백육십이억 원, 지방세 백사십삼억 원, 조정교부금 오십육억 원 증가가 원인으로 세입 재원의 구성비는 국도비 보조금 사십사 점 팔 퍼센트, 지방교부세 삼십오 점 이 퍼센트, 지방세 십이 점 삼 퍼센트, 조정교부금 삼 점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세외수입 삼 점 일 퍼센트, 보전수입 일 점 삼 퍼센트 순으로 구성되었고, 세입별 현황으로 지방세 세입은 팔 점 일구 퍼센트가 증가한 천팔백팔십구억 원으로 지방소득세는 코로나십구 완화로 인한 이천이십이 년 수출 증가로 법인세 증가분을 반영하였고, 지방소비세는 지방소비세율 및 조정분 증가 반영, 자동차세는 유류세 인하에 따른 주행, 주행분 감소액 반영, 주민세와 재산세는 자연 증가분과 공시지가 상승분을 반영하였습니다. 세외수입은 오 점 이팔 퍼센트 감소한 사백칠십사억 원으로 세외수입의 경상적 세외수입은 급격한 금리 인상을 반영한 공공예금 이자 수입, 지난연도 수입을 증액 반영하였고, 임시적 세외수입은 이천이십이 년 본예산 웅포 관광지구 매각수입 백십오억 원이 빠지면서 큰 폭으로 감액 반영하였습니다. 지방교부세는 십일 점 사사 퍼센트 증가한 오천사백십오억 원으로 지방교부세 감소분 보전수입으로 전년 대비 이십육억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시군조정교부금은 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오백칠억 원으로 도세 및 도지방소비세의 상승 전망에 따라 교부금 증액을 반영하였고, 국도비 보조금은 칠 점 일팔 퍼센트 증가한 육천팔백구십일억 원으로 복지 예산 등의 증가로 증액 반영하였습니다. 세출 부분에 있어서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세출 예산의 총액은 일조 육천육백삼십일억 원으로 오 점 육 퍼센트인 팔백칠십오억 원이 증가되었습니다. 일반회계 분야별 세출 예산 현황입니다. 기능별로 보면 사회복지 분야가 사백칠십칠억 원이 증가한 육천백십구억 원으로 세출 예산의 삼십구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주요 내용으로는 국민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 칠십팔억 원, 기초연금 지급 백육십오억 원, 부모급여 지원 팔십이억 원 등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농림해양수산 분야로 이십이억 원 증가한 이천삼십오억 원으로 십삼 점 이삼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가축분뇨 공동자원화시설 지원 십억, 논타작물 단지와 시설장비 지원사업 십삼억 원, 기초생활 거점 육성사업 십억 원, 쌀 경쟁력 제고사업 이십삼억 원 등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환경 분야는 이백사억 원이 증가한 천백칠십이억 원으로 칠 점 육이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내용으로는 완공지역 오염원 해소에 따른 학호마을 축사 매입 팔십오억 원, 장전마을 금강농원 정밀 안전진단 용역 육억 원, 자연환경보전 이용시설 조성 십억, 신재생자원센터 에어돔 교체공사 삼십이억 원 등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문화관광 분야입니다. 사십칠억 원이 증가한 천이십구억 원으로 육 점 칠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며 주된 내용은 익산 나바위 성당 성지문화체험관 건립 이십칠억 원, 이색교도소 조성사업 오십육억 원 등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교통 및 물류 분야입니다. 팔십삼억 원이 증가한 팔백사십팔억 원으로 오 점 오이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며 주된 내용은 교통안전체험 교육센터 건립 칠십억 원, 국도 도로 확보장공사 육십이억 원 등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산업 중소기업 및 에너지 분야입니다. 이백팔억 원이 증가한 팔백사십일억 원으로 오 점 사칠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며 주된 내용은 전북형 활-, 청년활력수당 십억 원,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사업 칠억 원, 태양광 발전시설 설치 지원사업 팔억 원, 수소 충전소 설치사업 사십팔억 원 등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일반 공공행정 분야입니다. 육십오억 원 증가한 육백사십오억 원으로 사 점 일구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며 주된 내용은 시정홍보 강화 육억 원, 공공청사관리 이십억 원, 금마면 행정복지센터 신축 이십칠억 원, 행정서비스 제공 이십구억 원 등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국토 및 지역개발 분야입니다. 팔십사, 팔십사억 원이 감소한 사백사십이억 원으로 이 점 팔팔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며 주된 내용은 도시재생사업 오십사억 원 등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교육 분야입니다. 삼십칠억 원이 증가한 백구십억 원으로 일 점 이삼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며 주된 내용은 익산사랑 장학재단 출연금 십억 원, 행복 점퍼 프로젝트 지원 사억 원, 학교시설 지원 오억 원 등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공공질서 및 안전 분야입니다. 팔십이억 원 감소한 백사십사억 원으로 영 점 구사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며 주된 내용은 재해위험 취약지역 정비 팔십억 원을 삭감 편성한 내용입니다. 성질별로 보면 경상 이전 부문이 구천육백구십삼억 원으로 세출 예산의 육십삼 점 영사 퍼센트, 자본지출은 이천구백이십일억 원으로 세출 예산의 십구 퍼센트, 인건비는 천사백십육억 원으로 구 점 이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기타 및 공기업 특별회계 세출 예산 현황은 특별회계는 십일 점 육 퍼센트, 백육십오억 원이 감소한 천이백오십육억 원으로 기타 특별회계 백팔십삼억 원, 공기업 특별회계 천칠십삼억 원으로 편성되었고, 기타 특별회계를 기능별로 보면 교통 및 물류 분야 사십구 점 사 퍼센트, 사회복지 분야 사십일 점 오팔 퍼센트, 환경 분야 오 점 팔이 퍼센트, 국토 및 지역개발 분야 삼 점 이일 퍼센트 순으로 네 개 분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기업 특별회계는 세 개 분야 중 상수도 사업은 세출 예산이 사백사십구억 원으로 사업비용 이백육십팔억 원, 자본적 지출은 백팔십일억 원이며 주요 사업 내용으로는 노후 상수도 현대화 사업 백삼억 원, 유수율 제고 사업 이십억 원, 금마 배수지 확충공사 십사억 원, 급배수관 확장공사 및 소규모 배수관 시설 사업 이십억 원 등을 편성하였습니다.
하수도 사업은 세출 예산이 오백육십팔억 원으로 그중 사업비용은 삼백팔십사억 원, 자본적 지출은 백팔십오억 원이며 주요 사업, 사업 내용으로는 남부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 배수분구 하수관로 정비사업 사십억 원, 북부 일 처리분구 하수관로 정비사업 이십칠억 원 등을 편성하였습니다. 공영개발 사업은 사출 예산이 오십육억 원으로 그중 사업비용, 사업비용 삼억 오천만 원, 자본적 지출은 오십삼억 원으로 주요 사업 내용은 일, 제삼 일반 산업단지 확장 조성공사 오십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이상과 같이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은 행복한 일상의 회복, 한 번 더 도약하기 위하여 정부가 단계적으로 일상 회복을 추진함에 따라 안정적인 방역 유지와 시민이 평범한 일상을 되찾는 한 해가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따라서 건전 재정을 도모하고 예산의 효율적 운영을 위하여 국도비 사업의 사업성 검토, 불요불급한 경상적 경비 및 불필요한 행사성, 소모성 예산, 전시성 예산이 편성되었는지, 지역경제 활성화와 지역 발전을 견인할 수 있는 주요 투자 사업이 적재적소 편성되었는지에 대한 면밀한 심사가 필요하니 각 상임위원회 예비심사 결과와 기타 자료를 참고하셔서 면밀히 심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수정 예산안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본 예산의 수정 예산안의 총 규모는 기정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일조 육천칠백이십오억 팔천사백만 원으로 편성되었으며 그중 일반회계는 기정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일조 오천사백육십구억 구천팔백만 원으로 편성되었고 특별회계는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세입은 기정 대비 구십사억 구천칠백만 원이 증가한 일조 오천사백육십구억 구천팔백만 원으로 국도비 보조금 구십사억 구천칠백만 원이 증가되었으며 지방세, 지방교부세 등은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세출 부문의 주요 사업 내용은 배부해드린 검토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고 상임위원회 예비심사에서 일부 삭감된 예산 중 용안 생태습지 국가정원 조성사업 기본 및 실시설계 용역이 부기 변경하여 증액 편성되었으니 심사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수정 예산안은 국도비 보조금의 추가 및 변경 내시 등을 반영한 내용으로 일반회계 구십사억 구천칠백만 원이 증가한 일조 오천사백육십구억 구천팔백만 원으로 편성되었으며 수정 예산안을 살펴, 살펴보면 순수 시비로만 편성된 사업이 다소 편성되어 있습니다. 본 수정 예산안은 해당 상임위원회의 예비심사를 거치지 않고 바로 예결위에 회부된 만큼 사업의 타당성 및 중요성 등을 감안하여 보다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사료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기금운용 계획안은 총 아홉 개 기금으로 운용되며 기금의 총 규모는 전년 대비 삼백오십억 원이 증가한 천이십사억 원으로 주요 수입 내용으로는 일반회계 전입금, 시도비 보조금, 차입금, 예치금 회수, 이자 수입 등이고 지출 내용으로는 재해 및 재난예방사업, 신청사 건립, 기업투자 보조사업 등 비융자성 사업비와 예치금 등으로 편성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기금별 편성 내역을 보면 통합재정안정화기금은 전년 대비 사십억 사천일백만 원이 증액된 백사십억 오천만 원 규모이며 전액 예치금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재난관리기금은 전년 대비 삼억 육천이백만 원이 증가한 오십육억 육천구백만 원으로 지출은 재난안전대책본부 홈페이지 보강사업 등 비융자성 사업에 십육억 삼천칠백만 원, 모현 우남아파트 이주자 융자금 지원에 삼억 원, 예치금 등으로 삼십칠억 삼천이백만 원이 편성되었습니다. 청사건립기금은 전년 대비 삼백이십일억 일천팔백만 원이 증가한 칠백이십일억 일천팔백만 원으로 지출은 칠백십이억 일천칠백만 원을 시설비 등의 비융자성 사업비로 구억 원은 차입금 이자 상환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자활기금은 일시적으로 생활이 어려운 저소득층의 생활 안정을 도모하고자 설치된 기금으로 전년 대비 육, 육억 구천구백만 원이 감소한 십구억 구천구백만 원으로 지출은 서-, 저소득층 일자리 창출 공동작업장 건립 등의 비융자성 사업비로 십삼억 삼천삼백만 원, 생활안정자금 등의 융자성 사업비로 일억 원, 예치금으로 오억 사천칠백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장사시설 주변 지역 주민 기-, 주민지원기금은 전년 대비 오천칠백만 원이 증가한 이십육억 오천구백만 원으로 지출은 장사시설 주변 지역 주민지원사업의 비융자성 사업에 일억 이백만 원, 예치금으로 이십오억 오천육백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폐기물 처리시설 주변 영향지역 지원기금은 전년 대비 오천육백만 원이 증가한 십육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지출은 주민지원협의체 운영 지원과 폐기물 처리시설 주민지원사업비 등의 일억 육천오백만 원, 예치금으로 십사억 육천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식품진흥기금은 전년 대비 일억 사천사백만 원이 감소한 십억 사천일백만 원으로 지출은 익산 인증음식점 홍보물 제작과 남은 음식 포장용기 지원 등에 일억 칠천사백만 원을 지원하고 팔억 육천칠백만 원은 예치금으로 편성하였습니다.
남부 남북교류협력기금은 전년 대비 이천사백만 원이 증가한 칠억 구천사백만 원으로 지출은 전액 예치금으로 편성하였습니다. 투자진흥기금은 전년 대비 칠억 팔천육백만 원이 감소한 이십사억 삼천삼백만 원으로 지출은 국내 기업 이전비 이십이억 오천육백만 원, 국도비 보조금 반환금으로 일억 칠천육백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기금의 주요 재원은 전입금, 보조금, 차입금, 예치금 회수, 이자 수입 등으로 구성되었으며 기금 운용 규모가 이천이십이 년도보다 삼백오십억 이천구백만 원이 증가한 것은 청사 건립 기금 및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의 대폭적인 증가와 재난관리 기금 등이 일부 증가된 것으로 파악됩니다. 기금의 지출 편성은 대체적으로 기금의 목적과 용도에 맞게 편성되었다고 사료되나 시기성, 적정성 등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사료됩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예, 전문위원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의원님들 오 일간 심도 있게 꼼꼼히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과 또 결산 추경, 그다음 뭐 수정 예산안, 하던 뭐 우리 기금 여러 부분으로 꼼꼼히 살폈습니다. 그냥 마지막 하루 남았습니다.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효율적인 축조 심사를 위하여 정회의 간담회 형식으로 진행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합니다. 정의 중 간담회 심사한 내용을 강경숙 위원님으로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심사 내용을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강경숙 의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 축조 심사를 위해 집행기관의 예산 설명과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를 받았으며 주요 사업에 대해서는 질의와 답변을 통해 심사하였고 또한 주요 쟁점 사항에 대해서는 위원님들의 토론과 의견을 집약하여 세밀하게 심사가 이루어졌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축조 심사 내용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과 수정 예산안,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공기업 상수도사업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공기업 하수도사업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공기업 공영개발사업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 이천이십삼 년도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하여 심사한 결과 의석에 배부해 드린 유인물과 같이 삭감한 부분은 삭감하고 삭감하지 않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기로 하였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축조 심사한 결과를 보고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강경숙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강경숙 의원님으로부터 심사, 축조 심사 내용을 들었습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의사일정 제일 항부터 오 항까지 강경숙 위원님이 보고한 내용과 같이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예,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이의 없으시죠? 예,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삼 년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공기업 상수사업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공기업 하수도사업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공기업 공영개발사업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 의사일정 제오 항 이천이십삼 년도 기금운용 계획안 이상 오 건이 강경숙 위원님이 보고하신 내용과 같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것으로 예산결산의 회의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위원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 제삼 회 추경 예산안 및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 심사를 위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위원장으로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얼마 남지 않은 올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내년에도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사십팔 회 익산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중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